세스 고딘의 수많은 책들이 있습니다. 세스 고딘의 책들은 여러분 한 번씩 접해 보실 가능성이 있는데 만약에 한 번도 안 접해봤다? 문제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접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자, 많은 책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저는 한 권을 꼽자면은 저는 우리가 함께 이 미라클 모닝에서 읽었던, 제가 나눴던 책이 한 권 있습니다. 바로 더 딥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세스 고딘의 명저 가운데 하나입니다. 포기할 것인가? 끝까지 버틸 것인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기 지금 그림 보시면 이렇게 웅덩이가 있고 사람이 그 웅덩이 가운데 빠져 있습니다. 이 웅덩이는 우리 인생의 어떤 슬럼프나 어려움의 상황들이죠. 이 어려움에 빠졌을 때 여기에 주저할 것인가, 돌파할 것인가, 이런 내용입니다. 굉장히 좋은 내용이고요. 제 유튜브 채널에 가시면은 세스 고딘의 더 딥 15개 영상이 있습니다. 하나로 이렇게 딱 뭉쳐져 있는 것도 있고요. 이거 꼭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가운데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시리즈가 있는데, 비슷한 거 한번 찾아보시겠습니까? 약간 이렇게 조합을 해보시고, 아, 뭔가 비슷한 거, 제목이 같은 게 있나? 뭐가 있나? 색깔이 비슷한 건가? 색깔도 비슷하네요. 예, 보시면은 소 시리즈가 있습니다. 소. 소 보셨습니까? 보랏빛 소가 온다, 보랏빛 소가 온다 2, 빅무. 예, 요것도, 예, 빅무까지 해서 세 권의 소 시리즈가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 꼭 한번 보셔야 될 책 가운데 하나입니다. 보랏빛 소가 온다라는 책은요, 마케팅에 대한 고전입니다. 마케팅을 배우고 싶다? 보랏빛 소가 온다 읽으시면 되고요. 성공 이후에, 그러니까 마치 보랏빛 소를 통해서, 그러니까 소들이 다 똑같이 생겼는데 소가 보라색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너무 쇼킹하죠? 이런 거예요. 눈에 띄는 전략을 통해서 내가 소위 성공했다. 그러면은 그 다음 단계는 어떻게 할 것인가? 성공 이후에 전략이 궁금할 때에는 보랏빛 소가 온다 2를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책입니다. 빅무는요, 조직, 공동체의 어떤 그 덩어리적인 큰 부분의 혁신을 함께 그 혁신을 원할 때에는 빅무를 읽으시면 됩니다. 큰 무. 그래서 여러분 요 세 권의 책 가운데, 아, 나 이거 다 못 읽겠는데 이 중에 한 권을 추천하면 어떤 걸 추천하지? 당연히 보랏빛 소가 온다 1이겠죠. 요 책을 먼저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세 권의 책을 한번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눈에 띄는 것으로 시작해 지속적으로 혁신하고 조직 전체가 함께 변화해야 된다. 야, 이 책의 세 권입니다. 이거 제가 얘기한 게 아니고 챗 지피티한테 물어봤습니다. 야, 하면서 제가 물어봤어요. 야, 세스 고딘의 보랏빛 소가 온다부터 요 소 시리즈 있잖아. 요거 요약 정리해줘 했더니 이렇게 얘기해주더. 눈에 띄는 것으로 시작해 지속적으로 혁신하고 조직 전체가 함께 변화해야 합니다. 야, 진짜 너무 똑똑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나머지 책들도 굉장히 좋은 책들이 많아요. 진짜 여러분 시간 되시고 여건이 되시면 다 읽어보시면 좋은 책들인데, 또 제가 여기 다루지 못한 책들도 요 최근에 요 신간 2025년에도 나오고 24년 연말에도 나오고 좋은 책들이 많이 나왔습니다만, 저는 오늘 여러분과 나누게 될 바로 이 트라이브즈라는 책을 강력, 강력, 강력 추천드립니다. 정말 필독서입니다. 여러분 이 책 너무너무 중요한데요. 왜 중요한가?
한국어판 저자 서문에 세스 고딘이 이 책을 읽는 한국 독자들에게 이런 메시지를 했습니다. 내가 쓴 책들이 모두 나에게는 자식처럼 소중하지만 엄청 많은 책을 낸 다작 작가입니다. 하지만 다작이라고 해서 뭐 어떤 건 좋고 어떤 건 안 좋고가 아니라 전부 대부분 다 좋아요. 모두 소중하지만 특히 이 책 트라이브즈는 더욱 그러하다. 자, 이 책 언제 썼다고요? 세스 고딘이요? 2008년에 썼, 뭐야, 옛날에 쓴 거 마케팅 이런 건 트렌드가 중요한데 너무 이거, 야, 이거 15년 뭐 훨씬 지난 책인데 이런 거 지금 하면 어떡해. 아니에요. 2008년에 썼어요. 근데 12년이 지나서 한국에는 2020년 2월 달에 한국어판으로 새 옷을 입었어요. 2020년에 한국에 소개된 책입니다. 근데 지금 또 5년 지났죠. 왜 제가 이 책을 지금 다루는가? 여기 보세요. 이 책은 당시에 시대를 앞지르는 면이 있었다. 너무 빨리, 너무 급진적으로 나갔던 거예요. 사람들이 막 못 쫓아왔던 거예요. 따라서 이 책이 말하고자 하는 바는 오히려 언제, 현재에 더욱 유효하다. 이 현재라 함은 12년이 지난 2020년을 의미하는 거고요. 현재에 더욱 유효하고 특히 한국 시장에서 가장 유효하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저는 여기에 플러스 뭐예요? 지금 이 시간 2025년 오늘 지금 여기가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2020년에 한국에 소개되었을 때 저도 읽었습니다. 굉장히 쇼킹했고요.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하지만 너무 정신없을 때 읽었어요. 코로나 시기 가운데 뭔가 너무 막 갑작스럽게 너무너무 막 변하는 상황 가운데 이 책을 읽어서 깊이 있게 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5년 지나서 다시 한번 보니까 너무너무 좋은 내용들이 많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색깔 다르게 표현한 거 보시겠습니까? 현재에 더욱 유효하다. 두 번째, 한국에서 가장 유효하다. 여기 제가 적진 않았습니다. 여러분 요거 꼭 기억하세요. 나에게 가장 유효하다라는 마음을 딱 먹으시고 이 책을 읽으세요. 나한테 딱인 책이야 라고 생각하시고 읽으시면요, 정말 얻을 것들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마치 이런 거예요. 내가 아는 한국은 현재 세계에서 가장 급변하는 국가이며, 맞죠? 각종 분야에서 트렌드를 이끌고 있다. 맞습니다. 어느 부분은 맞고요. 어느 부분은 또 맞지 않는 것도 있겠죠. 한국이 어떻게 전체를 다 이끌어 갑니까? 그렇진 않아요. 하지만 한국이 굉장한 중요한 국가인 건 맞고요. 정말 급변하는 국가 맞습니다. 자, 제가 한번 이거 깊이 고민했던 겁니다. 지난 정말 몇 년간 고민했던 겁니다. 트렌드는 변해요, 변해요. 변합니다. 트렌드는 변합니다. 급변하는 그 트렌드에 세 가지를 우리가 읽을 수 있어야 진짜 리더가 될 수 있는데 이 세 가지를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첫 번째 뭐예요? 본질을 읽어야 된다. 트렌드라는 겉 껍데기를 보는 게 아니라 그 껍데기 안에 감춰져 있는 속 알맹이 본질을 볼 수 있어야 진짜 리더다라는 것입니다. 뭐가 진짜인지, 내면의 어떤 그 단단한 이것들을 발견할 수 있어야 된다. 마치 어떤 실력도 중요하지만 실력이라는 거를 더 돋보이게 할 수 있는 어떤 우리의 성품적인 부분이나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내용, 알맹이가 그 됨됨이가 진짜 중요하다. 본질이 중요하다. 첫 번째고, 두 번째는 흐름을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이 어떤 현상의 흐름들을 볼 수 있어야 되고요. 조금 다른 맥락에서 변화 과정을 읽을 수 있어야 되는데 흐름보다는 더 이렇게 또 길게 보셔야 됩니다. 변화 과정, 역사, 이게 어떻게 시작을 했고 어떠한 과정을 거쳐서 오늘까지 왔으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한 이 변화 과정을 읽을 수 있어야 진짜 리더가 될 수 있다. 뭐에 관해서? 트렌드라는 거예요. 그냥 겉에 껍데기만 보지 말자. 아, 요즘에 요런 게 핫하대. 물론 중요합니다만 그게 다가 아니다. 그 이면에 본질과 흐름과 변화 과정을 읽을 수 있어야 진짜 찐 리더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나는 당신이 이 책을 읽고 그저 우와, 감탄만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제가 2020년 이 책을 읽었을 때만 해도 저는 정말 감탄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 지금도 물론 마찬가지지만 조금 바뀌긴 했지만 지금도 여전히 저는 좋은 책을 보면 우와, 대박! 우와, 막 감탄합니다. 근데 감탄만 하고 있는 저의 모습을 봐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감탄만 하고 있단 말이죠. 근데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다. 뭐 하자? 나는 당신이 이제는 인사이트, 영감을 얻었으면 좋겠다. 이젠 진짜 변화를 해야 된다. 어떤 변화? 당신이 바로 이 책에서 말하는 부족의 리더가 될 수 있다는 영감. 앞에서 제가 리더의 조건들 여러 개 얘기했는데, 아, 리더 되기 힘드네. 아, 리더 빡세네. 아니에요. 여러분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충분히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영감을 얻어야 됩니다. 누구나 리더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뭐예요? 그래서 지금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마음을 먹고 내가 리더가 되기로 결정하는 순간 리더의 자질들이 내가 훈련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인데, 여러분 지금이 중요하다. 바로 지금 이 책을 만난 당신은 시장과 트렌드를 이끄는 부족의 리더가 될 자격이 뭐요? 충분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더 이상 머뭇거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더 배워야 돼. 나 더 성장해야 돼. 나 더 많이 배워야 돼. 나 이런 강의 듣고 이런 수업 듣고 아, 이런 거 다 공부해야 돼. 여러분, 물론 공부해야 될 거 해야겠지만 여러분 언제까지 공부만 하시겠어요? 이제는 진짜 여러분 움직여야 될 때가 왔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물러서지 마시고요. 도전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자격 충분합니다. 마음만 먹고 뭐 하면 된다? 행동을, 이 한 끗 차이가 진짜 마음만 먹지 마시고 지금까지 우리 감탄하면서 마음 많이 먹었, 그래 나 달라져야 돼. 나 새롭게 시작해. 다시 시작할 거야. <laughs> 여러분 이제는 어떻게 해요? 진짜 행동으로 옮겨야 될 때가 왔다라는 것입니다. 색깔 다른 것만 보세요. 바로 지금 행동으로 옮기면 된다. 여러분 움직이십시오. 여러분 리더가 될 자격 충분합니다. 여러분 모임을 만드세요. 이게 뭐 독서 모임 여러 명 필요 없습니다. 뭐 몇십 명, 몇백 명 그런 거 중요한 게 그냥 한 명만 불러가지고 야 나랑 같이 밥 먹으면서 책에 대해서 얘기하자. 여러분 리더가 된 거예요. 밥 사주고 이렇게 하면 리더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뭔가 이 모임들, 어떤 이 공동체, 여기 책에서 말하는 tribes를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앞날을 축복하며 세스 고딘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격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도전해야 될 때가 왔습니다. 자, 좀만 더 볼게요. 트라이브즈 이 책을 읽는 방법을 제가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목차를 보시면은 굉장히 목차가 길어요. 여기 보시면은 뭐 이렇게 1장, 2장, 3장 이런 거 없어요. 세스 고딘의 책의 특징이 뭐냐면은 그냥, 아, 죄송합니다. 이것도 나중에 세스 고딘이 안 보겠죠? 지 맘대로입니다. 지 맘대로. 지 맘대로 그냥 막 써요. 이 독자들로 하여금 이게 약간 맥락이 있어야지, 맥락이 없어 보이는데 이게 진짜 정말 정말 독특한 겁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 세상을 바꾸는 부족의 리더부터 해서 마지막에 보시면 마지막 한 가지까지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게 뭐였냐, 126번이거든요. 순서를 저는 여기 다 써놨습니다. 그냥 저는 이렇게 약간 일목요연한 게 체계성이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또 여기다가 번호를 쭉 써놓지 마시고 1, 2, 3, 4 써도 되지만 저는 그냥 1, 그 다음에 어떻게요? 숫자 세아린 다음에 11, 21, 31, 41, 마지막 126 이렇게 써놨거든요. 자, 이렇게 먼저 한 다음에 두 번째 단계가 뭐냐? 여기 보시면서 제목들 찬찬히 보시면서 나에게 흥미가 있는 거, 내 어떤 관심사, 키워드, 단어, 걸려드는 것들 형광펜으로 밑줄 한번 쳐보세요. 볼펜으로 밑줄 치시거나 형광책으로 키워드를 먼저 해보세요. 그거 먼저 읽으셔도 된다. 이 책이 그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article, 블로그의 글들을 정리한 건데 이 세스 고딘이 하나하나 글들마다 뭔가 결론점을 맺어줍니다. 거의 대부분. 물론 3개, 4개, 어떤 거는 대여섯 개가 뭉쳐갖고 하나의 메시지를 만드는 어떤 챕터도 있지만 대체적으로는 하나의 어떤 그 article 안에 주제가 담겨 있고요. 결론이 있어요. 그래서 따라서 아무거나 먼저 읽어도 된다. 여러분에게 관심 있는 키워드 먼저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읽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어떻게 이 책을 이제 나눌 건데 오늘부터 해서 전체를 다 다룰 수는 없습니다. 제 관점에서 세스 고딘이 강조한 거에 플러스 저의 어떤 작은 어떤 통찰이겠죠. 아주 작은 아이디어들, 제 경험들을 녹여서 이 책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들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족이 뭐냐? 오늘 하나만 정리하고 끝내겠습니다. 부족이 뭐냐? 서로 소통하고 생각을 공유하고 공동의 목표를 향해 움직이고 결론이 뭐예요? 변화를 만들어내는 사람들의 모임이 부족이다. 그러니까 키워드가 뭐네요? 변화입니다. 변화라는 키워드가 부족의 핵심이에요. 변화하지 않으면은 여러분 이거 정말 안타까운 겁니다. 변화를 추구하는 사람들의 모임이 바로 부족이다라는 것이고요. 세스 고딘이 이 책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했느냐. 내가 수많은 책을 썼는데 내 저서 중에서 가장 중요한 뭐를 일으킨 책? 변화. 변화를 일으킨 책이 바로 이 트라이브즈다. 그래서 여러분 진짜 뭔가 삶의 변화를 이루고 싶으신 분 계신가요? 2025년 3월 진짜 시작입니다. 어떠한 변화를 이루시고 싶든 이 책을 통해서 진짜 그 변화의 어떤 강력한 것들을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